중고등부 여러분, 오월 첫째 주 예배를 드립니다. 날이 더워져서 벌써 초여름 날씨예요. 우리 중고등부에서 시원한 음료수 쿠폰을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으로 쏠 것입니다. 오월에 이 가정의 달, 그 음료수도 마시면서 중고등부 잊지 말고 현장 예배 회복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예배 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심령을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실 것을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입니다. 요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함께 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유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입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 그 대상이 누구이냐? 바로 빨간 글씨 나온 것처럼 일 절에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지난주 말씀에서 찾아오지 않습니까? 무슨 권위로 성전을 정화시키는가 라고 할 때 예수님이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라고 역질문을 하니까 어, 자기들이 입장이 곤란, 곤란해지면서 피해버렸죠. 모른다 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더 이상 말을 섞지 않으십니다. 다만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는 하네요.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포도원 농부의 비유입니다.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하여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그들에게 회개하도록 일침을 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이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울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이 일 절에서 포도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포, 이제 다음과 같이 정성껏 가꾸었습니다. 먼저 포도원이요, 열매를 잘 맺도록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 주어요. 산 울타리로 삥 둘릅니다. 들짐승이 못 들어오도록 포도원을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즙 짜는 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를 수확한 다음에 포도즙까지 바로 짤 수 있는 그런 가공시설을 구축한 거예요. 그리고 망대까지 세웠어요. 여기서 망대는 외부인들이 그 침입하지 않도록 감시할 수 있는 초소인데, 그런 망대를 세울 만큼이라면은 이 포도원이 보통 규모가 아니죠. 상당히 큰 규모이고 즙 짜는 틀까지, 그러니까 바로 수확하고 재배한 포도를 수확해서 바로 가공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공장 시설까지 갖추고 있는 당시로서는 최신식 최고급 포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포도원 시설을 구축한 다음에 이 포도원을 바로 농부들에게, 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심지어는 타국으로 가버렸습니다. 이 농부들로서는요, 속된 말로 땡 잡은 거예요. 세로 주고 타국으로 가버렸잖아요. 그죠? 그 세도요, 다음 말씀에서 보겠지만 소출의 일부일 뿐입니다. 나머지는 전적으로 농부들한테 모든 이윤을 취할 수 있도록 해주었으니 그 당시로서는 정말 파격적인, 지금으로서도 놀라운 거죠. 아예 경영권을 맡겨버리고 타국으로, 먼 외국으로 떠났으니까. 자, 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받으려고. 자, 때가 이르렀습니다. 자, 주인이 얼마나 너그러운지, 그리고 반면에 농부들은 얼마나 악독한지를 볼 수 있는데요.
자, 주인의 너그러움. 때가 이르매라고 했죠. 포도원은 일단 처음에 심고 자라고 열매를 맺기까지 최소한 삼 년에서 사 년은 기다린다고 합니다. 충분히 열매가 익을 때까지 삼 년이나 사 년 동안 기다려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소출에 얼마만 받고자 합니다. 지나간 삼, 사 년에 대해서 요구하지 않고 바로 이제 마침내 열매를 맺게 된 그 해의 소출만 요구하고 있죠. 얼마나 너그럽습니까? 하지만 농부들은요, 되게 악독했습니다. 주인이 그 먼 타국에서 종을 보내어서 소출을 얼마를 받고자 했더니 그 보낸 종을 세상에 삼 절을 보면은 심히 때리고 거저 보냅니다. 황당하죠. 처음에 주인이 포도원 경영을 맡겼을 때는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아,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님 그러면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경영을 하겠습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랬겠죠. 그런데 불과 몇 년 사이에 주인이 먼 외국에 가 있으니까 자기들이 마치 주인 안 보이니까 자기들이 눈에 보이는 포도원의 주인인 양 행세한 겁니다. 그러다가 주인이 종을 보내니까 이게 뭐냐 그러면서 불과 소출 얼마만 요구했는데 자기들은 화를 내면서 심히 때려버리죠. 그리고 거저 보냈습니다. 이건 주인의 은혜를 깡그리 잊어버린 것이고 주인에 대해, 주인을 능욕한 것이죠. 주인은 어떻게 대응하는가? 다시 다른 종을 보냅니다. 사절을 보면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랬더니 또 이번에는 그놈들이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습니다. 지난번에는 소출이 아까워서 그래 어, 그동안 열심히 이제 농사 지어서 포도원에 수확을 했는데 막상 소출 얼마를 내는 것이 좀 아까울 수도 있겠다라고 주인이 정말 하야와 같이 넓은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거저 보낸 것을 이해하고 다음 종을 보냈더니 이번에는 머리에다가, 그죠? 머리에 큰 상처를 낸 것 같아요. 이건 종에 대한 능욕이 아니고 주인에 대한 능욕이죠. 그야말로 은혜를 원수로 갚는 말도 안 되는 대응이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주인은요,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오 절을 보니까 또 다른 종을 보내는데 이번에는 그들이 죽여요. 그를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 외 많은 종들을 그 주인이 보냈습니다. 근데 그 종들을 농부들은 올 때마다 때리고 죽이고, 그죠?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이고, 믿기지 않는 이런 대응들. 여기서 일단 한 가지 좀 질문이 되는 게 주인입니다. 왜 당신의 소중한 그 종들을, 애꿎은 종들을 계속해서 희생하면서까지 농부들한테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달라고 했을까? 포도가 너무 먹고 싶었나? 그렇지 않죠. 재력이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주인이 포도 좀 먹겠다고 한 게 아니겠죠. 여기는요, 포도원의 소출에 담겨있는 중요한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도원 소출을 드림에 어떠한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인가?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첫 번째, 포도원의 주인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농부들은 포도원 주인이 고용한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그 소출을 드리, 얼마를 드림으로써 아 그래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저 멀리 먼 땅에서 저 지금 계시고 있는 그 주인 덕분이야 라고 하면서 주인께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표현이자 기쁨의 표현이며 동시에 책임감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 이렇게 큰 은혜를 주었으니까 나는 그분의 청지기로서 내가 더 포도원을 성실하게 가꾸고 관리해서 열매를 많이 맺어야지. 지금 포도원 주인이 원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포도원의 주인으로서의 주인됨을 인정을 하고 그들이 청지기라는 자기 본분으로 돌아가서 서로 간에 상생하는 좋은 관계를 맺기를 바라는 겁니다. 청지기로서 농부들은 이제 나는 그분이 맡긴 포도원을 잘 경영해야지라는 책임감을 새롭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소출을 드리는 그 작은 행동을 통하여서 주인과 농부 간에 서로 상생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의 비유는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에 우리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포도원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바로 첫사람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지어주었죠. 에덴 동산에서 마음껏 모든 과실을 먹으면서 아름다운 그 천혜의 환경을 누리게 해 주었습니다. 짝으로서 배필로서 하와까지 연결시켜 주십니다. 이렇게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요, 에덴 동산에서 그 아름다운 포도원에서 아름다운 동산에서 정말 최고의 복을 누리고 있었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맙니다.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이 드려야 될 작은 소출이 뭐든가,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 그것뿐입니다. 수천 수만 그루의 나무가 있지만 그 중에서 다 마음껏 먹을 수 있지만 단 하나 선악과를 먹지 않게 함으로써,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를 먹지 않게 함으로써 이 에덴 동산은, 많은 은혜가 넘치는 동산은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 이후에 하나님이 계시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축복을 줬다라고 하는 것을 연결하는 통로와 같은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과 첫사람 아담과를 연결시키는 하나의 통로가 바로 선악과였습니다. 하지만 그 선악과를 그 하나만 먹지 않으면 되는 것인데, 그 소출을 드리는 것인데, 그걸 통해서, 그런데 아담은 그것도 싫다고 뱀의 유혹을 통하여서 청지기 정신을 깡그리 잃어버리고 자기가 주인 되기 위해서 선악과를 향해서 손을 뻗고 따먹고 말았죠. 여러분, 이처럼 주인을 거부하면 소출을 거부합니다. 소출을 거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아담의 죄가 그랬고 가인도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동산에서 쫓겨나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낳은 첫 아들이 가인이에요. 그리고 아벨 동생이죠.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알지 않습니까? 가인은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열심히 또 목축을 했죠. 그렇게 해서 첫 소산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를 지내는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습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양은 좋아하시지만 가인이 바친 농산물은 안 좋아했을까요? 채식보다 육식을 좋아했기 때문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가인 마음속에는 주인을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었어요. 억지로 본인 아버지 아담과 하와가 하는 거 보고 제사를 따라했던 것 같아요. 억지로 소출을 바치지만 그 마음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전혀 없었던 것이죠. 소출을 거부하는 것. 아담의 죄가 그러했고 가인의 죄가 그러했고, 하지만 이때까지는 가인까지만 해도 억지로 제물은 바쳤어요. 하지만 나중에는 노아의 홍수 시대 때는요, 너무 완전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가 넘쳐나니까 다 쓸어버리죠. 하지만 그 뒤에 태어난 노아의 후손들도 끊임없이 하늘에 계신 주님을 거부하고 소출을 거부하면서 나중에는 스스로 자기들이 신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욕심 가운데 바벨탑을 쌓습니다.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했지만 그걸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항하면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늘을 향해서 높은 탑을 쌓습니다. 바벨탑을 쌓으면서 노골적으로 이제 주인을 거부하고 대항하고 자기들의 아성을 쌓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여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한 사람 불러가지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이어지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은요, 어마어마한 포도원을 누리게 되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율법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성전까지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갖춘 포도원을 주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여호와께 등을 돌리고 배반합니다. 그리고는 바알을 숭배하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요로움에 취하여서 계속하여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 이방 신들이 섬기던 우상 바알을 숭배하면서 곁다리로 성전에서도 하나님을 숭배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예물을 바치지만 속에는 이미 바알 혼합신앙이 들어와서 바알을 숭배하는, 물질을 숭배하고 이 땅에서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요로움을 숭배하는 그런 죄에 빠지면서 마음으로부터의 예배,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예배를 거부하죠. 이처럼 첫사람 아담부터 시작해서 이십일 세기 현시대 이르기까지 하나님, 위에 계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로서 마땅히 드려야 될 소출을 거부하는 것이야말로 이 죄의 뿌리이고 죄의 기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소출을 얼마를 드린다는 것, 그것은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에덴 동산, 동산에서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않는 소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소출, 그리고 바벨탑을 쌓기보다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소출, 이런 소출을 드려야 되는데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며, 그리고 이런 소출이야말로 바로 은혜의 방편이라고 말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바로 우리에게는 은혜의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통로이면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수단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어떻습니까? 소출을 얼마를 잘 드리고 있습니까? 이건 단순히 헌금을 얼마 드리거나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을 하고 주님께 마땅한, 정말 합당한 소출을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까? 정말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지난주 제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내 스스로 성경책을 펼치고 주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통하여서, 그런 귀한 예배드리는 소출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이 농부들의 경우는요, 끝까지 소출을 거부하고 계속해서 종들을 죽였죠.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가 좀처럼 쉽게 안 됩니다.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 않지 않습니까? 내 스스로 말씀을 펼치고 하나님께 나가 기도한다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쉽지 않아요. 저도 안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죄성이 너무나 강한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농부들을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마지막으로 최후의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여러분, 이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한테 최후로 원한 소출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존대가 무엇입니까? 바로 높일 존, 어, 대할 테입니다. 높여서 대하는 것이죠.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주인을 주인으로 높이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동안 종들이기 때문에 무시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진짜 주인의 아들, 포도원 주인이 가장 사랑하는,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 아들을 최후로 보내고 있습니다. 내 아들은 존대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이 아들을 존대하기만 하면 지금까지 모든 죄를 덮어주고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약과 신약의 바로 분기점입니다. 구약시대에 그토록 수많은 주의 종들을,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을 외치고 선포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부정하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이고 때리고 핍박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성전도 다 파괴가 되고 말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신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지금 이 순간에도 원하시는 것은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거부하죠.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피 흘리게 하심으로써 이 땅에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아들을 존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나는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존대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 질문을 던져보아야겠습니다. 내 삶의 중심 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참으로 나는 예수님을 최고로 존대하고 있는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나의 자세를 돌아보아야겠습니다. 그런데요, 보세요. 이 아들을 보내주지만 농부들은 끝까지 자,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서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라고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고 잡아 죽입니다. 포도원 밖에 내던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악의 끝입니다. 여러분, 이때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 이 포도원 농부들 비유의 엔딩은요, 되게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러죠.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말씀합니다. 아들까지 죽이니까 이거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아들까지 죽이는 농부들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 주인께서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다 진멸해버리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 그래서 주인을 주인으로 존대하고 아들을 존대하는 그 새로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긴다는 것이죠. 자, 이 포도원 농부들 비유의 엔딩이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그의 아들을 존대하는 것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존대하는 것이야말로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부르는 것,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높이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마지막 구원의 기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은 바로 주인을 멸시했던 옛 시대를 심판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농부들이 끝까지 부인하여 우리 아들을 죽인 것처럼 우리 인간의 죄악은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거부하다가 마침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못 박아 죽여버리고 말죠. 하지만 이 사건이야말로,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야말로 옛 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가 시작되는 사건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어떻게? 바로 이것입니다. 십 절에서 보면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우리 눈에 놀랍도다. 여러분, 농부들이 아들을 죽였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아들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이 건축의 비유인데요. 당시에 그 건축할 때는요, 처음에 한 돌이 있습니다. 그 돌을 시작으로 해서 좌우 상하로 뻗어나가면서 건축하는 그 건물의 그 주추가 되고 반석이 되고 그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돌이 빠져버리면은요, 그 건축물은 서서히 부서지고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모퉁이의 머릿돌, 인간의 죄로부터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허락해주는 참된 그 뿌리가 되는 머릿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을 전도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 질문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버린 돌입니까? 머릿돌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머릿돌로 삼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여러 가지 돌로 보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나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예수님이 결코 버린 돌이 아니죠. 그죠? 하지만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버린 돌 취급을 하고, 특히 이 코로나 위기 사태 속에서 안티 기독교인들이 유독 교회를 공격을 하고 언론에서 막 온갖 집중 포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는요, 그냥 버린 돌이에요. 있으나 마나한 돌이고 그냥 죽이고 싶은 돌인 것이죠. 세상은 그러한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 버린 돌이 아닐지라도 여러 가지 돌 중에 하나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나의 머릿돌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집을 짓는데 내 인생 집에 가장 중요한 최고의 머릿돌로 예수님 위에, 그 말씀 위에 내 인생을 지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내 인생의 뿌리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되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학문과 또 부와 명예와 권력을 다 쥐었던 사도 바울이 사울 시절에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만난 그 이후에 예수님을 최고로 여기고 다른 모든 것은 배설물로 여기면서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 이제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요, 그들이 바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 그들을 대상으로 한 말씀들인데, 예수님은 이 비유가 그, 그들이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마음 아프게 회개하며 주님께 돌이키더라. 그게 아닙니다. 잡고자 하죠. 죽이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 눈치가 두려워서, 무리가 두려워서 예수님을 두고 떠나버릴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동시에 우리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에 반응을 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주님께 합당한 소출을 그동안 못 드린 것을 회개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보세요. 바이러스 앞에서 전부 다 쓰러지고 병들고 죽지 않습니까? 세계 초강대국 미국에서도 그 중심지인 뉴욕에서 그 주역에 수많은 사람이 죽어서 시체가 둘 데가 없어가지고 장례식장에서 그냥 트럭에다가 수십, 수, 십구의 시체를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이러스만 살짝 우리 허용, 허용해도 우리 인간은 이렇게 쓰러지는 존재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가 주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우리 이후에 주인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인간은 너무나 피조물에 불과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며 겸손하게 섬긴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한 교훈 중 하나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리지 못한 나의 지난 날을 회개하고 주의 말씀께 귀 기울이고 주님께 정말 홀로 나아가서 기도해보지 못한 이런 날, 하나님은 나의 소출을 원하는 것인데 그동안 소출을 못 드린 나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드릴 소출은 무엇입니까? 제일 큰 소출은, 가장 중요한 소출은 바로 주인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를 존대하는 것입니다. 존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참된 존대는요, 예수님을 바로 내 인생의 머릿돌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 예수님의 말씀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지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의 성공하고 출세했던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우리 인생을 죄로부터 구원하며 우리 인생의 사망 권세를 깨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삶을 열어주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나라를 건설할 수 있게끔 하나님나라 일꾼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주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인생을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주신 중요한 교훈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또 참 주님께 합당한 소출을 못 드린 것을 회개하면서 이제라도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가장 기뻐하시는 소출, 곧 그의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그분의 말씀 위에 내 인생의 집을 지어가고자 결단하는 이 소출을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깊이 인정을 하고 내 삶의 중심에 모시지 않고 정말 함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몸만 따라오고 마음은 따라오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정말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죄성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을 하고 주님께 합당한 소출을 드리는 것이 마땅할진대 그것을 싫어하는 나의 불순종하는 나의 본성이 속에 있다는 것을 너무나 괴롭지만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 이런 나의 본성을 아시고 이런 나의 죄성을 아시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게 하심으로써 나를 구원하신 놀라운 은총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하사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제 예수님을 존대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이제 예수님만 믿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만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집을 짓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그 말씀 앞에 부끄럽지 않게 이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존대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포도원에 더 큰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어서 우리 인생의 포도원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도와주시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아름다운 농부의 인생, 아름다운 청지기의 인생이 되게 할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은총을 우리 모든 중고등부에게 깊이 깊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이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을 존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딱 한 가지만큼은 정말 기억하겠습니다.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데 그 마음을, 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애타는 그 마음을 느끼고 가슴이 찡하였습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말씀하시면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이 세상을 섬기고 이 세상에서 믿음의 승리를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중고등부에게 이 은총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한 말씀. 자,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시작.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자, 이 말씀을 한 주 동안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만날게요.